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력공학 강사 김민혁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 씨비티 산업기사 전력공학에 관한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번에 시험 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험 보실 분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 직접 제가 이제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보고 왔어요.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예, 복원을 한 겁니다. 일 번 문제, 지락보호계전기 동작이 가장 확실한 접지 방식은? 어, 너무 쉬운 문제죠. 어, 이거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여러분들 어떻게 구분을 해야 돼요? 그렇죠. 직접 접지하고 소호 리액터 접지하고 먼저 구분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지 방식의 그 특성을 비교할 때는 직접 접지하고 소호 리액터 접지를 비교하자라고 했었어요. 왜? 그 두 개가 차이가 가장 크죠. 하나가 최대, 하나가 최소. 어, 기억나시나요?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직접 접지가 있었고 소호 리액터 접지가 있었어요. 그럼 우리나라 일오사 삼사오에서는 중성점 직접 접지를 쓰고 소호 리액터 접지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육십육 킬로볼트에서 사용을 했었다라고 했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먼저 나눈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특성들을 뭐 간단하게만 비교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많은 사항들이 있지만, 자, 먼저 일선지락사고 시의 건전상의 전위 상승이 가장 높은 거. 전위 상승이 가장 높은 거. 어떤 거였어요? 그렇죠. 소호 리액터가 최대였죠. 그럼 얘는 뭐예요? 최대면 얘는 최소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직접 접지 방식을 채택하는 이유는 바로 얘 때문에 그렇죠. 왜? 전위 상승이 최소이다 보니까 절연 레벨을, 절연 레벨을 어떻게 할 수 있다고 그랬었죠? 그렇죠. 얘를 최소로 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단절연 또는 저감절연이 가능한 접지 방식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하나를 얻었으면 잃는 것도 있죠. 그게 바로 지락전류죠. 그럼 지락전류는 어떻다? 가장 크다라는 거지. 얘가 이제 최대죠. 얘가 최대면은 얘는 뭐예요? 최소다라는 거죠. 그럼 지락전류가 크다 보니까 통신선에, 통신선의 유도저항이 또한, 유도저항이 또한 최대가 되는 거였고요. 기억나십니까? 그 다음에 보호계전기. 보호계전기 동작이 어떻다? 얘는 확실하다. 얘는 이제 불확실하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요? 아따, <laughs> 보호계전기의 동작을 물어봤죠. 그러면은 가장 확실한 게 뭐다? 중성점 직접 접지 방식이다. 간단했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번.
어, 이번 문제도 사실 보너스 문제입니다. 지금 몇 상이래요? 삼 상이래요. 삼상용 차단기에 정격 차단 용량 구하는 거 일단 뭐가 나와야 돼요? 루트 삼이 나와야겠죠? 루트 삼 곱하기 정격 전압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다. 보통 이렇게 공식을 물어볼 때는 거의 보너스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와 관련된 계산 문제도 잘 푸실 수가 있어야 돼요. 왜요? 이 차 실기에서 많이 물어보는 유형이죠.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 번. 배전선로의 손실 경감과 관계가 없는 것을 골라라. 관계가 없는 거예요. 조심하셔야겠죠? 먼저 역률 계산 볼게요. 역률을 계산한다. 우리 파워 로스하고 역률하고 무슨 관계예요? 역률의 제곱에 반비례하죠. 역률을 높여주면 전력 손실이 줄어든다. 배전 전압을 승압한다. 이거 역시 파워 로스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죠. 그래서 전압을 올려주면 얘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식과 이 식 어디서 나왔어요? 그쵸? 파워 로스는 공식 한번 써볼까요? 전압의 제곱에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의 P의 제곱의 R이다. 이러한 식 여러분 우리 열심히 외웠었죠. 그러면서 이런 것도 했었잖아요. R이라는 것은 로 곱하기 A분의 L이다. 그래서 R 대신 로 A분의 L을 넣어서 정리를 하면 이런 식이 되죠. 다시 써볼까요? 전압의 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의 P의 제곱하고 여기 R 대신에 로하고 L 넣으면 로, L, 단면적 A 이런 식까지 우리가 한번 정리를 했었습니다. 맞죠? 음, 그래서 이 번과 사 번 맞는 말이고요. 여러분 삼 번도 맞는 말이야. 전류 밀도가 평형하다. 이 말은 부하가 평형하다라는 거예요. 부하가 평형하면 예를 들어서 단상 이선식을 생각해 보세요. 단상 이선식에서 부하가 완전히 평형해. 그러면은 중성선에 전류 흘러요, 안 흘러요? 안 흐르죠. 그러니 전력 손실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정답은 몇 번이냐? 일 번이냐? 어, 일 번. 쉽네. 대용량 변압기를 채용한다. 이것 자체가 선로의 손실 경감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더라. 그래서 문제 자체는 쉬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문제를 정답만 맞추기보다는 좀 더 이 번, 삼 번, 사 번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공부했던 거를 복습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다음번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또 이 차 실기에서도 이러한 내용들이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 번. 배전계통에서 콘덴서. 어? 콘덴서 바로 나왔네요. 요 콘덴서가 뭐예요? 전력용 콘덴서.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는 이유가 뭐죠? 역률을 개선하는 거죠. 어허, 역률을 개선하면 뭐가 좋은데요? 장점이 네 가지가 있죠. 기본적인 장점 네 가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전력 손실이 감소하죠. 두 번째 뭐예요? 전압 강하 경감된다. 세 번째 뭐예요? 전기요금 절감된다. 네 번째, 설비 용량의 여유가 증가한다. 이러한 엄청난 장점들 때문에 우리가 콘덴서를 부하에 설치를 해주는 거였어요. 근데 그것과 관련이 없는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 없는 거 한번 찾아볼게요. 음, 기기의 보호, 이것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죠. 만약에 이제 피뢰기나 서지 흡수기 이런 거 또는 차단기였으면 기기의 보호에 해당할 수가 있겠지만 전력용 콘덴서 자체는 그 기기의 역률을 개선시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오 번 수력발전에 어허, 수력발전 문제 나왔는데 정말 좀 쉬운 내용이 나왔네요. 댐 설계나 저수지의 용량 등을 결정할 때는 그 지역에 얼마만큼 유량이 적산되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용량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때 필요한 게 적산 유량 곡선이죠. 넥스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육 번. 육 번 문제 역시 앞에서 했던 내용이 그대로 또 나오네요. 배전 전압을 삼천 볼트에서 오천이백 볼트로 높이면 전압을 승합시켰대요. 그러면은 전력, 송전 전력이 같다고 가정할 때 전력 손실은 몇 퍼센트로 되겠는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전력 손실하고 전압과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야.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계산기 두드려서 한번 해보시면 이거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니까 오천이백이 분모로 내려와 있죠. 오천이백분의 삼천. 어머, 이거 시험장 가서 여러분 이거 실수하시면 안 되죠. 삼천분의 오천이백 오세요. 그럼 더 커지죠, 전력 손실이. 그러니까 큰 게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걸 퍼센트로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백을 곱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딱 떨어지진 않아요. 대략 얼마 나오냐? 이게 아마 제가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시험장에서 한 삼십삼 점 이팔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대략적으로 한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더라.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삼 번 문제 풀어보았습니다. 칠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번 문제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세모를 쳐드리도록 할게요. 어, 얘는요, 답만 외워도 되는 문제고요. 예, 그렇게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만 암기를 해도 되는 문제입니다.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를 제트 제로, 특성 임피던스를 제트 제로 하고 전파 속도를 V라고 하자. 이랬을 때 인덕턴스 L은, 어허, 좀 특이한 문제죠. 어, 기출 문제예요. 인덕턴스 L 값을요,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 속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구해주세요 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접근하는 거냐? 접근법만 말씀드릴게요. 특성 임피던스 제트 제로는 여러분 어떻게 구하죠? 루트 C분의 L이죠. 요걸 일 번식이라고 하고, 자, 이 번식 지금 전파속도 V를요, L과 C로 나타내면 루트 L C분의 일입니다. 요걸 일식, 요걸 이식이라고 했을 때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잘하면 얘가 짠 하고 나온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으로 하고 여러분께서 스스로 한번 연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제는 피뢰기에 관련된 문제예요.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요. 피뢰기 이상전압에서 나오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상전압 파트는 워낙 중요한 파트예요. 그래서 시험에서 거의 빼먹지 않고 매번 나올 정도로 출제 빈도가 높았던 파트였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나왔죠. 피뢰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볼게요. 방전 내량이 작으면서. 벌써 <laughs> 여러분 기분이 별로 안 좋죠. 방전 내량은 어떻게 된다? 커야 된다. 그리고 제한전압은 어떻게 된다? 낮아야 된다. 그러니 바로 정답 일 번 체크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다 맞는 말이었죠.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음, 구 번. 오! 피뢰기 문제가 또 나왔어요. 어, 피뢰기의 용어, 피뢰기의 정격전압이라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 거냐. 속류를 차단할 수 있는 최고의 교류전압을 뭐라고 한다? 피뢰기의 정격전압이라고 한다. 그리고 만약에 시험에서 이건 어느 값으로 표현하냐 혹시 물어보면 여러분 실효치로 여러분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충격방전 개시전압은 뭐다? 최대치. 그 다음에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뭐다? 실효치라는 거. 요거까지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우리 어, 피뢰기의 정격전압 값을 이 차 실기에서는 딸딸딸딸딸 외우셔야 돼요. 근데 일 차에서는 출제 빈도가 거의 낮기 때문에 제가 굳이 강의를 하지는 않았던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정의만 이해를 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 번. 우리나라 세상에 여러분 또 피뢰기야. 지금 제가 시험 봤을 때 피뢰기 관련된 문제가 예, 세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송전공학 파트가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여기 보시면 투투나인이래. 투투나인 배전선로의 피뢰기의 공칭방전전류는 요거는 여러분 암기하는 값이에요. 성실하게 외워야죠. 얼마? 이천오백 암페어다. 요거는 단순 암기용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암페어까지는 이 피뢰기를 통해서 전류를 대지로 안전하게 잘 방전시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하나의 약속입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십일 번 간단한 계산 문제인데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전혀. 지금 단상 이선식이래. 그리고 교류 배전선로의 전선의 한 가닥의 저항이 영 점 일오이고 리액턴스가 영 점 이오다. 지금 제가 우리 대산전기학원에서 수업 들으신 분들은 벌써 느낌 오셨어요. 전선 한 가닥에 이 말 할 때 제가 좀 강조했었죠. 이렇게 어, 한 가닥의 값을 줬을 때는 단상 이선식에서 전압강하 이는 어떻게 구하죠? 이의 I의 R 코사인 세타에 플러스 X 사인 세타가 된다라고 했었죠. 음, 요 공식이 번뜩 하고 떠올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부하는 순저항 부하다. 즉 역률이 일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전압이 백 볼트, 그러니까 부하의 전압이 백 볼트다라는 것은 수전단 전압이 백 볼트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부하 용량이 삼 킬로와트래요. 이랬을 때 급전점 뭐예요? 송전단 전압을 물어보는 거죠. 그럼 송전단 전압은 수전단 전압에다가 더하기 전압 강하 이를 계산하시면 되는데, 음, 수전단 전압이 지금 몇 볼트다? 백 볼트다라는 거예요. 그럼 백 더하기 전압 강하 이는 요거죠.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부하가 순저항 부하잖아. 그럼 얘는 날아가는 거지. 역률이 일이니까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I. I가 여러분 전류예요. 근데 전류를 쉽게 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전압과 P 값을 줬어요. I는 V분의 P죠. 단상에서 I는 어떻게 구해요? V분의 P. 예, 썰렁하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V가 얼마? 백 볼트. 그 다음에 P. P가 얼마예요? 삼천 와트가 되는 거죠. 곱하기 가로 열고 얼마? 저항이 얼마래요? 영 점 일오. 어, 요렇게만 계산하면 돼요, 여러분. 요렇게 계산하시면요. 얘가 얼마가 나오냐? 백구 볼트가 나옵니다. 백구 볼트. 어? 근데 정답이 없네. 아, 약 얼마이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여러분, 음, 약 한 백십 볼트가 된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정답이 되었던 거죠. 음, 다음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십이 번이네요. 첨두 부하가 커지면 부하율은, 어우, 보너스 문제죠. 여러분, 부하율에 관한 거, 부하율은 최대 전력에 대한 뭐다? 평균 전력이다. 그래서 이 부하율이 나타내는 그 의미가 뭐였습니까? 예, 부하의 전력 사용의 변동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다라고 했었고, 지금 문제에서 첨두 부하가 커지면 이라고 그랬어요. 즉, 최대 전력이 커지면 부하율은 어떻게 되겠어요? 작아지겠죠. 문제에서 친절하게 평균 전력은 동일하다. 얘를 동일하다. 얘를 이제 고정시키자라는 거죠. 일정하다라고 하면 반비례 관계죠. 그래서 낮아진다가 정답이 되겠네요. 예, 조금 썰렁했네요. 다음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삼 번. 삼상 송전선로에서 선간전압을 백 킬로볼트, 삼상 기준 용량을 만 킬로볼트 암페어. 지금 단위를 보세요. 얘도 킬로로 줬고 얘도 킬로로 줬어요. 그 다음에 리액턴스를 백 옴이라고 했을 때 퍼센트 임피던스로 환산하면 약 몇 프로인가? 어, 이거 여러분 공식 외웠던 거 기억나시죠? 퍼센트 임피던스는 십 뭐분의 피제트. 제가 욕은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식만 쓰고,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데, 지금 요 P하고 요 V는 단위가 킬로가 나와야 된다라고 했었죠. 근데 문제에서 킬로로 줬죠. 그대로 대입만 하시면 돼요. 그럼 P 기준 용량 만, 곱하기 백 옴 나누기 십 곱하기 V 얼마 줬어요? 백. 근데 이거 실수하지 말아야지. 백에 여기 뭐 붙어 있어요? 제곱. 여러분 저도요 시험장에서요 문제를 막 빨리 풀거든요. 빨리 풀다 보니까 이거 제곱, 제곱을 빼먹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뭐 이상하다? 뭐 잘못했지? 해놓고 보니까 제가 제곱을 빼먹고 여러분 계산기를 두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제곱 빼먹지 말아주세요. 어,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정확하게 딱 떨어집니다. 몇 프로? 십 퍼센트라고 딱 떨어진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어, 수업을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얘는 곱하기 백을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하면 큰일 나죠. 이미 곱하기 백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시 곱하기 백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사 번 저항이 십 옴이고요. 저항 R값이 십 옴이래요. 그 다음에 리액턴스가 십오 옴인 삼상 송전선로가 있다. 수전단 전압이 육십 킬로볼트래요. 부하의 역률이 영 점 팔이고 전류가 백 암페어라고 할 때 송전단 전압은 약 몇 킬로볼트인가? 어우, 좀 독특하네요. 킬로볼트로 물어봤어요. 조심해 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송전단 전압을 물어봤으니까 송전단 전압 브이에스는 수전단 전압에다가 더하기 전압강하 이죠. 근데 전압강하 이인데 지금 몇 상이야? 삼 상이죠. 그럼 안 봐도 비디오 삼 상 삼 선식이다 라는 얘기고 루트 삼의 I의 R 코사인 세타의 플러스 X 사인 세타 요 식이 탁 나와야지. 왜? 지금 문제에서 전류값 줬잖아요. 그죠? 전류가 몇 암페어? 백 암페어. 이때는 전압강하 근사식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빠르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숫자만 이제 잘 대입하면 돼요. 그럼 수전단 전압이 얼마래요? 육십 킬로볼트야. 그러면은 육만이죠. 육만 더하기 루트 삼에 곱하기 전류 I는 백 암페어 곱하기 가로 열고 R값이 얼마냐? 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 얼마 줬어요? 예, 영 점 팔 줬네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리액턴스 값 십오 줬고요. 코사인 세타가 영 점 팔이면 사인 세타 얼마예요? 영 점 육이죠. 곱하기 영 점 육 한 다음에 계산기 두드리면 안 돼. 예, 빠졌어 뭐 하나가. 지금 문제에서 뭐예요? 킬로볼트로 물어봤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볼트예요, 단위가. 그럼 킬로볼트를 해주려면 이거 전체에다가 어떻게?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삼 승 하면요. 대략 그 값이 육십삼 킬로볼트 정도가 나옵니다. 약, 약이야. 딱 안 떨어져요. 약 한 육십삼 킬로볼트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되셨나요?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오 번. 중성점 저항 접지 방식의 아, 키워드. 이회선 선로의 지락사고 시 사용되는 거 선택 접지 계전기 또는 선택 지락 계전기. 약호 한번 써볼까요? 에스지알이죠. 이렇게 약호까지 미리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육 번. 송전선에 중성점을 접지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음, 여러분 이상전압을 방지한다. 지락사고 시 선택 차단한다. 전선로나 기기의 절연 레벨을 경감시킨다. 어우, 정답 삼 번. 코로나 방지. 아니 여러분 코로나는 복도체일 때 나와야 되죠. 그래서 내 코는 복코다. 이렇게 수업 시간에 썰렁하게 외웠었는데 코로나 방지에 가장 우수한 것은 복도체를 채용한다. 근데 지금 이 문제는 복도체가 아니잖아요. 중성점 접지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칠 번. 어, 역상전류. 자, 밑줄 그을게요. 무슨 전류? 역상전류. 아하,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고장계산에서 대칭좌표법에서 나오는 거죠. 그럼 대칭좌표법에서 우리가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이거 공식 외울 때 여러분 어떻게 알려드렸죠? 역상분이 아이 투인데 아이 투가 나오면 A제곱이 먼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A가 먼저 나오면 뭐예요? 네, 그건 정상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제곱이 먼저 나오면 뭐다? 역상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간단하게 사 번 체크하시고 넘어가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팔 번. 어? 복도체 나왔네요. 복도체를 사용한 경우 가공 송전 방식을 같은 단면적의 단도체를 사용하는 경우와 비교할 때 아, 틀린 것을 골라라. 어, 일단 복도체 방식의 이제 장점이 있어요. 오늘 복도체 방식의 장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어렵지 않습니다. 송전 용량을 증대시킬 수 있다. 여러분, 왜 송전 용량을 증대시킬 수 있었습니까? 인덕턴스가 감소하잖아요. L 값이 감소하죠. 그럼 L 값이 감소한다는 것은 리액턴스 값이 오메가 L이잖아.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한다라고 했었죠. 왜? 오메가는 여러분 계통공학에서 거의 상수 취급한다라고 했어요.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인덕턴스 감소하면 리액턴스 감소하는 거죠. 그럼 리액턴스 감소하면 우리 송전 용량 P는 X분의 브이에스의 브이알에 곱하기 사인 델타다. 그럼 여기서 리액턴스가 감소하니까 송전 용량은 커진다. 이렇게 우리가 스토리를 만들었었죠. 음, 그 다음에 코로나 개시전압이 높아짐으로 그래서 내 코는 복코다 라고 했었던 거고 코로나 손실을 줄일 수 있다. 안정도 증대시킨다. 아니 송전 용량이 증대되니 당연히 안정도도 따라오는 거죠. 그럼 정답은 사 번이네. 인덕턴스는 증가하고 정전 용량은 감소한다. 틀렸죠. 인덕턴스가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무리 바쁘더라도 여러분 한번 왜 감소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단도체 인덕턴스 L은 어떻게 구합니까? 영 점 영오에 플러스 영 점 사육공오에 로그에 십의 R분의 D 미리헨리 per 킬로미터에서 뭐 단위는 이렇게 쓰고요. 요건 이제 단도체 있고, 자, 복도체일 때는 엘엔은 영 점 영오를 도체의 개수 N으로 나눠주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플러스 영 점 사육공오에 로그에 십의 알 이분의 D다라고 했었죠. 요 알 이가 뭐예요? 등가 반지름. 이거 엄청나게 커지죠? 얘가 커지는 거잖아. 이 도체, 사 도체, 육 도체. 그러면은 얘만 보더라도 단도체보다 복도체 또는 다도체가 되면 이 값이 훨씬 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등호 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이거 판서 똑같이 이렇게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단도체가 훨씬 크다더라. 그래서 얘는 벌써 아웃이죠. 다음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번. 어우, 여러분, 저 시험장에서 이 문제 읽다가 깜짝 놀랐어. 예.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조력발전소 바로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 조력발전소에서 사용하는 그 tubular 수차, 원통형 수차, 그 수차 이름을 물어보는데 여기는요, 그냥 일반적인 조력발전소에 대한 내용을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정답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게 사실 기출문제예요. 이거 역시 뭐 새로 나온 문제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구십 년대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조력발전소 뭐가 있다고 그랬었죠? 그쵸? 시화호 조력발전소였죠. 그래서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이제 건설 당시에 그때부터 예, 사회적 이슈거리였었어요. 그래서 구십 년대도 이 조력발전소에 관한 문제를 냈었던 거죠. 자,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만조로 되는 동안 바닷물을 받아들여 발전을 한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이제 동해안이고 여기가 이제 여러분 서해안이에요. 우리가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여기 붙어 있죠. 그럼 왜 여러분 서해안에다가 시화호 조력발전소를 지었어요? 예, 조석학 간만의 차가, 간만의 차가 되게 어때요? 예, 크죠. 그러다 보니까 요 서해안에 예, 설치할 수밖에 없었고 설비를 갖췄던 거고. 그 다음에 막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막 리아식스 해안 이런 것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지형이 동해는요, 여러분 이렇게 예뻐요. 근데 서해안을 보면요, 얘가 삐뚤삐뚤삐뚤삐뚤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즉 지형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바닷물을 가두기가 참 용이하죠. 동해안보다는. 그죠? 그럼 여기가 내해, 여기가 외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바닷물이 들어오고 바닷물이 나가고, 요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요거를 이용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쵸? 조력 발전이다 라고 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굳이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창조식과 낙조식이 있는데요. 뭐 그렇게까지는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아무튼 요런 게 이제 조력 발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조로 되는 동안 바닷물을 받아들여 발전을 한다. 얘가 이제 맞는 말이고 나머지는 이제 틀렸습니다. 간만의 차가 작은 해안에 설치한다? 아유, 여러분 안 되죠. 그러면은 낙차를 얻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지형적 조건에 따라 수루식과 양수식이 있다? <laughs> 여러분 이건 일반적인 수력발전에 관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 조력발전과는 관련이 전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완만한 해안선을 이루고 있는 지점에 설치한다. 에헤, 이렇게 안 한다고요. 완만한 해안선이면 동해라니까요. 동해에다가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요게 구십 년대 기출되었던 문제와 똑같은 문제더라고요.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십 번. 전등설비 백오십, 전열설비가 이백, 그 다음에 전동기 설비가 팔백, 기타 이백오십 와트의 수용가가 있대. 그리고 수용가의 최대 수용 전력이 구백십이래요. 아하, 여러분 뭘 물어봤어요? 수용률. 그러면은 수용률은 공식이 어떻게 돼요? 알고 계셔야죠. 이거 이 차에서도 잘 나와요. 설비 용량에 대한 뭐다? 최대 수용 전력이다. 그러면 주어진 값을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전체 설비 용량 위에 다 더해줘야지. 백오십 더하기 이백 더하기 팔백 더하기 기타 이백오십, 기타 빼먹지 마시고, 그 다음에 최대 수용 전력이 구백십이다. 여기다가 곱하기 백 하면 퍼센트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이거 계산기 두드리면 something 얼마 나오겠죠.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 산업기사 씨비티 전력공학에 관한 문제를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문제는 제가 시험 보고 온 문제를 기준해서 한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이거 똑같을 수도 있지만 비슷할 수도 있지만 다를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가면서 복습한다는 차원에서 영상을 보시면서 학습을 마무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